안녕하세요. <laughs> 요즘에 일 일 일 팩 진짜 많이 하잖아요. 그래서 저도 막 찾다가 완전 편한 팩을 찾았어요. 바로 봉프레에서 나오는 슬리핑팩. 일단 패키지가 되게 편해서 그냥 이렇게 딱딱 뚜껑 열고 피부에다가 바로 그냥 이렇게 짜서 바르면 끝이에요. 되게 편하죠? <laughs> 이래서 그냥 크림처럼 바르면 되는데 왜 일반적인 팩들은 바르고 나면은 뭐 십오 분 뒤에 씻어내라 그러고 뭐 시트팩은 당연히 떼내고 자야 되고 이러는데 이거는 그냥 크림 바르듯이 딱 바르고 자면 돼요. 그리고 아침에 그냥 세안할 때 세안하면은 되고 진짜 편해요. 그래서 일반적인 뭐라고 해야 되지? 음, 크림이랑은 다른 게 아침에 일어났을 때 왜 세수할 때 딱 얼굴 만져보면은 좀 다른 거 알죠? 피부가 진짜 좀 촉촉하고 폼클렌저로 막 세수해도 피부가 좀 촉촉한 게 남아있고 그런 게 달라요. 그리고 처음에 이 팩을 딱 뭐라고 해야 되지? 쓰려고 마음을 먹었던 게 이런 간편함도 있는데 안에 뭐 파라벤이라든지 뭐 인공 색소 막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런 게 안 들어있다고 딱 써져 있으니까 훨씬 더 좀 아, 아 이거 좀 괜찮을 것 같은데? 약간 이런 생각 들고 쓰게 되는 거 있죠. 이제 저는 팩 발랐으니까 자려고요. <laughs> 자볼까요?